십팔 번에 일 번. 자, 요걸 세제곱하면 되는 거죠. 이의 삼 엑스 플러스 삼 가로치고 요거 요거 곱하면 일이죠. 그 다음에 누굴 곱해야 된다고요? 요걸 그대로 써주는 거니까 어, 사를 써야 되고요. 이의 마이너스 삼 엑스는 사를 세 번 곱하면 육십사가 돼요. 자, 그럼 요거는 팔 엑스죠. 팔 엑스 더하기 십이. 이의 삼 승을 먼저 해보자. 이의 삼 승을 해놓고 마이너스 x 이렇게 해도 되니까 팔의 마이너스 x승이라고 써도 되겠죠. 육십사. 그래서 일 번 답은 팔의 x 거듭제곱, 팔의 마이너스 x 거듭제곱은 십이를 빼니까 오십이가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문제는 자, 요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. 이십구라는 것은 이의 x분의 일이고요. 자, 사 곱하기 이십구는 이의 y의 이야. 그러면은 요런 식을 만들기 위해서 이의 x분의 일, 이의 y분의 이가 돼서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? 나눠야 되겠죠. 그렇다면 이의 x분의 일 빼기 y분의 이가 되는데 요 놈이 누구야? 이십구 나누기 사 곱하기 이십구니까 뭐가 돼요? 사분의 일인가요? 얘가 분모로 내려가니까 사분의 일이다. 이거의 값은 뭐가 된다? 이거의 값은 사분의 일이다. 그냥 사분의 일이 나오는 거죠. 어, 실제로 요거는 마이너스 이겠죠. 요 지수만 따오면 얘는 이의 마이너스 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. 자, 요 문제는 삼 엑스를 곱해야 되는 거죠. 삼의 x승, 삼의 x승을 곱해야 되겠죠. 삼의 x거듭 제곱을. 그러면 삼 번 여기다 써볼게요. 얘는 삼의 이 엑스 거듭 제곱 플러스 일, 삼의 사 엑스 거듭 제곱 플러스 삼의 마이너스 이 엑스. 자, 그럼 분모는, 분모는 뭐야? 여기서 얘가 이거니까 이를 더하니까 루트 이가 되고요. 얘를 제곱해볼까요? 그러면 삼의 사 엑스승 제곱해보자. 얘는 이 빼기 이 루트 이 플러스 일이 나오고요. 그러니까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나오고요. 아, 요 놈은 얘를 역수한 거야. 삼의 마이너스 이 엑스 거듭 제곱은 역수 루트 이 빼기 일이니까 음, 누굴 곱해야 돼요? 루트 이 플러스 일을 위아래다 곱해야 되겠죠?
그러면 이 빼기 일이니까 일분의 어, 루트 이 플러스 일이다 라는 거죠. 그래서 요 놈하고 요 놈을 두 개 더하는 거죠. 얘하고 얘를 더하면 되는 거죠. 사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겠다. 요거 해주면 사가 되고 루트 이. 자, 위아래다가 루트 이를 곱하겠습니다. 루트 이를 곱해준다면 얘는 이분의 여기다 쓸게요. 어, 삼 번은 여기다 쓸게요. 이분의 사 루트 이 빼기 이가 돼서 이로 나눌게요. 이 루트 이 빼기 일이 나오겠다라는 것이죠. 삼 번 답은.